저는 시골 마을 조상 대대로 우상을 섬기는 그런 집안에서 육남 삼녀 중 장남이고 장손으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시골에 살면서 해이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소망이 없다고 생각되어 무작정 서울로 상경하여 여러 가지 일도 많이 했습니다. 사업도 해서 돈도 많이 벌었습니다. 인덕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살만하면 물질이 사라지고 또 열심히 일하면 또 돈이 모아지고 그런 이상하게도 물질이 지속되지를 못했습니다. 하는 일마다 잘 안 되는 것입니다. 항상 어려운 삶을 살아, 살아야 되고 가정은 점점 웃음을 잃어가는 가정, 불행한 가정으로 행복을 찾아볼 수 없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일이 잘 안 됩니다. 안전사고가 끊어지질 않습니다. 가정이 파탄지경에 이르러 저는 이곳저곳 부부가 교회를 찾아다니며 예배를 드려봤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잡을 수는 없었습니다. 이곳저곳 예배를 드리다 하루는 부평 사랑의 교회라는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다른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와는 다른 편안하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목사님 말씀이 가슴에 와닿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내와 대화를 하는데 아내도 저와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평 사랑의 교회에 정착하기로 작정하고 등록했습니다. 우리, 우리는 열심히 교회 나가서 성경 공부도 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우리 가정은 조금씩 조금씩 웃음이 생겼습니다. 기쁨이 생겼습니다. 감사가 생겼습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니 이렇게 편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속상했습니다. 일찍 예수님을 믿었더라면 우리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신앙생활, 신앙으로 자랐을 텐데 후회하며 스스로에게 원망도 하였습니다. 그때는 왜 그랬는지 제 나이 오십여 살이 되도록 교회 다니라고 교회 한번 오라고 한마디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속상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예수를 믿지 못한 것이 한이 되었습니다. 나같이 복음 듣지 못하는 사람을, 사람들을 위해서 저는 열심히 전도하고 성경 공부도 하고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이 우리 집에 심방을 오셨습니다. 우리 집 베란다의 화초를 보시고 누가 관리하느냐고 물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관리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이조현 성도님, 교회나무를 관리해 주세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십구 년 동안 화초를 관리하고 차량봉사 안내, 주일학교 목자, 사랑방 목자로 열심히 봉사하며 순종하며 앞만 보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하나님은 부족한 자를 안수집사로 세워주셨습니다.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예쁜 자매를 자보로 주시고 이남 일녀의 손자 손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저에게 건강의 경고를 주셨습니다. 갑자기 좌측 팔다리가 힘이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교회 집사님이 운영하시는 한의원에 찾아가 침을 맞고 물리치료를 받고 병원을 나오는데 걸음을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김여정 집사님이 저희 그런 모습을 보시고 본인이 차로 교회까지 태워주셨습니다. 교회 현관에 들어서자마자 담임 목사님과 외쳤습니다. 팔다리가 힘이 없다고 말을 드렸더니 빨리 병원으로 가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교회 나은영 집사님께서 들어오시면서 그것을 보시고 본인의 차로 병원 응급실로 빠른 시간에 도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더 늦지 않게 응급실에 검사를 받게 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은 택시 타기도 힘든 곳인데 또 시간을 다투는 병이라 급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 준비하신 것처럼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 나은영 집사님을 통하여 신속히 병원에 도착됨을 감사하다고요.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금요일 오후에 입원하여 토요일까지 검사하며 주영시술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힘이 빠져 화장실도 못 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주일날 교회에 가야겠다고 의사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도 이 주간 동안 오늘처럼 이러고 나렸습니다. 의사께서는 정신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화장실도 못 가는 사람이 무슨 교회를 가느냐고 합니다. 혹시 교회 가다가 쓰러지면 큰일이 난다고 합니다. 저는 너무 슬퍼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clears throat> 몸이 아파서 눈물이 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러고 날 많은 분들을 초청하고 또 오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정작 내가 교회에 있어야 되는데 병원에 있다니 오시는 분들이 얼마나 실망하실까, 얼마나 허탈할까 생각되니 눈물만 납니다.
울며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라고 초청하고 초청자는 없으니 어떻게 합니까? 하루 종일 눈물로 보냈습니다. 나는 빨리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주일이나 목요일날 지팡이 잡고 퇴원해 교회로 왔습니다. 먼저 몇 분이나 오셨냐고 전도사님께 물었습니다. 한 분도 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순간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그날 오셔야 할 분들을 다 막으시고 다음 주에 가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셨습니다. 그 다음 주에 작정하고 기도했던 분들이 분들뿐만 아니라 보너스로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최고의 초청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좋으신 분이십니다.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고 채워주시고 순간순간 기적을 베푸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믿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저희 몸을 빠른 시간 내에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정상으로 세우셨습니다. 동네 아는 분이나 가족, 친척 모두가 어떻게 쓰러진 뇌경색으로 쓰러진 분이 이렇게 멀쩡하냐고 반문을 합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셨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그 후 열심히 교회, 교회와 성도를 섬기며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은 별 볼 일 없는 어느 하나 내세울 것 없는 저에게 장로란 큰 직분을 주셨습니다. 물론 부족하고 보잘것없지만 더 열심히 교회를 충성하라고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이런 좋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기 초청되어 오신 모든 분들께서 오늘부터 이 좋으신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만 하신다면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주실 줄로 저는 믿습니다. 부족한 저희 간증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음.